사천에 있는 한국항공우주산업에서 차세대 국산 전투기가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우리 공군에 스무 대를 납품하는 첫 양산 계약이 이뤄졌는데요. 일부 부품은 지역 항공 제조업체에서 납품하는 만큼 관련 업계에 훈풍이 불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정성희 기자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가 개발을 맡고 있는 차세대 전투기 KF 이십일 방위사업청과 첫 양산 계약을 맺었습니다. 주문 계약은 모두 스무 대, 후속 군수 지원까지 포함해 이조 원에 이르는데 이는 카이의 지난해 연간 매출액의 오십일 점 삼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KF 이십일의 국산화 목표 비율은 육십오 퍼센트. 카이는 올해 초부터 협력업체와 함께 생산 설비를 구축하며 양산 준비를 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내 협력업체는 육백여 개에 달하고 이 가운데는 사천과 진주 등 서부 경남에 소재한 지역업체도 사십여 개 포함돼 있습니다. 그동안 일감이 부족했던 지역 항공 제조업계는 이번 계약으로 다소 숨통이 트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납품 기일은 이천이십육 년 말부터며 순차적으로 공군에 배치될 계획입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된 KF 이십일의 개발 진행률은 현재 팔십 퍼센트. 개발 육 년 만인 이천이십일 년 시제 일 호기를 완성하고 이듬해 최초 비행까지 성공했습니다. 지난해까지 모두 여섯 대의 시제기가 만들어져 각종 시험 비행이 진행 중입니다. 최근에는 공중급유 비행에 성공해 원거리 작전 능력을 입증했고 방위사업추진위원회의 최초 양산 승인을 받았습니다. 에스씨에스 정성입니다.